주산전야 부안이동하지 맙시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셀트리온 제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봉에 대한 부분에서 자, 이런 어떤 매물대에서는 아, 뭐 추세 전환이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는, 어, 왜 그러냐면 이거 뭐 굉장히 좀 두텁기 때문에 보면 어, 요런 어떤 부분에서는 아, 다시 한번 좀 반등이 좀 음, 익사이팅하게 나와주는 아, 그런 어떤 모습을 좀 보여줘야 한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셀트리온 제약에 대한 부분 어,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셀트리온 제약에 대한 부분, 자, 특징에 대한 부분 살펴보면요. 아, 결국에는 이제 다시 좋아지는 모습, 이제 좋아지는 모습. 자, 예전에는 우리 그 셀트리온 그룹이 정말 계열사가 셀트리온 계열사 코로나 진단키트의 미국 국방부 고급 소식에 굉장히 앞으로 치고 나가는 그런 어떤 부분도 막 나와주지 않았습니까 보면. 음, 그렇게 해서 아, 이거 좋아질 일만 나왔는데 보면, 그래서 미국 국방부의 코로나 항원 진, 진단, 신속 진단 키트 디아트러스트의 공급하기로 했었던 계약 금액이 칠천팔백삼십이억 원이었고, 어, 이렇게 셀트리온 개발한 국산 일 호 코로나십구 항체치료제 렉키로나주의 조건부 허가를 정식 허가로 전환했었던 아, 이런 어떤 레전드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뭐 또 다시 좋아지는 모습 보여줄 수 있죠 보면. 어, 그렇게 해서 어, 외국인들도 어, 이렇게 잡아주는 음, 이런 어떤 모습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시장에서 렉키로나주를 굉장히 좀 어? 제대로 평가를 안 해주고 있지만 아, 제대로 평가를 받는 에, 그런 어떤 순간들은 어, 굉장히 좀 빨리 나와주는 아, 그런 순간들 온다. 음. 그렇게 해서 자, 셀트 그룹에 대한 렉키로나주에 대한 정식 품목 허가를 했고요. 어, 그렇게 해서 식약처가 렉키로나주에 대한 사용 허가 조건 삭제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렉키로나주 효능과 효과, 코로나십구 고위험군 경증과 모든 중등증 성인 환자의 치료로 이렇게 변경됐고, 식약처는 이월 오일 렉키로나주 육십 세 이상이나 심혈관 질환, 만성호흡기계 질환, 당뇨병, 고혈압 중 경증 환자에게만 투여 가능할 수 있는 조건부 허가를 하는, 이렇게 해서 렉키로나주의 글로벌 임상 삼 상 실험 결과를 제출했고, 식약처는 자료 검토를 통해서 종전 허가 조건을 삭제하고 투약 환자의 범위를 확대하기로 결정을 했었던. 그래서 투여 대상의 나이는 오십 대 초과로 이렇게 좀 낮췄고, 기저질환의 범위에서 어, 비만자, 만성 신장질환, 만성 간질환, 이렇게 면역 억제 환자가 추가됐으며, 어, 중등증 성인 환자에게 모두 투여할 수 있게 되는, 음, 정맥주사도 구십 분에서 육십 분으로 단축하는, 어, 이런 부분도 그 나왔지 않았습니까 보면.
자, 이렇게 해서 렉키로나주를 투여한 경증과 중등증 환자의 고위험군 사백사십육 명 중에서 중증으로 악화되는 비율은 유, 유약을 투여한 집단 사백삼십사 명과 비교하면 칠십이 퍼센트 적었고, 회복기간은 유약 투여군 대비 십이 점 삼과 비교해서 사 점 일이로 짧은 걸로 나타났다. 그래서 코로나십구 확진받은 후 자연 치유되는 기간 십이 점 삼 일이라면 렉키로나주를 투여하면 팔 점 일 일 만에 치유되는, 그러니까 병상 부족 문제 뭐 그런 거는 이렇게 걱정 안 해도 되는 어, 그런 어떤 부분이 그 되지 않겠습니까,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어, 결국에는, 음, 결국, 어, 렉키로나주의 가치는, 어, 다시, 예, 제대로 평가받는 날은 옵니다. 그래서 식약처는 다만 고위험군이 아닌 경증의 경우 중증 이환 빈도가 낮아서 효과성에 대한 확증이 부족하므로 사용 범위에 포함하지 않았다는 점을 말해주면서, 어, 십이 세 이상 소아의 경우에 임상실험 대상에서 포함되지 않아서 사용 범위에 포함되지 않다는 것이 타당하다는 뭐 이렇게 의견, 뭐 여러 가지로 해서 이렇게 좀 나왔었던, 음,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어, 렉키로나주에 대한 부분, 어, 다시 시장에서, 아, 주목을 받는, 어, 그런 어떤 순간들은 반드시 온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앙드레 코스톨라니가 얘기했던 동, 돈, 어, 생각, 어, 인내, 에, 행운 중 하나라도 어, 빠지면, 빠지면 부하 내동파, 아, 투자자가, 아, 된다라고, 어, 앙드레 코스토라님은 말하고 있지만, 어, 돈은 뭐 여유자금, 음, 이럴 때 여유자금이 아니면 부하내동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생각, 투자 신념을 지켜야 되는, 그 다음에 인내, 예, 인내하는 거 항상 필요하죠. 주가 올라갈 때 인내심, 내려올, 내려올 때 인내심, 행복할 때 인내심, 그런 부분. 그리고 행운, 어, 행운에 대한 부분도 또, 어, 중요한, 어, 그런 어떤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어떤, 어, 포커스가 되는, 어, 측면이, 예, 분명히 있겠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요 부분도 한번 볼까요? 어, 마이클 마커슨 형이 얘기했던 정말 어떤 회사 자금을 이천오백 배로 만들었더니, 와, 정말 어떤 이천오백 배 막, 뭐, 뭐 주식 바닥은 막 뭐 하면 막 뭐 몇백 배 막 맨날 맨날 그러네 보면. 음. 우리도 그렇게 돼야 되는데, 형들아, 그쵸? 어, 우리도 뭐, 막 잘하면 잘할 수 있지 뭐. 자, 따고 있는 포지션은 길게 갖고, 어, 잃고 있는 포지션은 빨리 손절하라. 이런 어떤 포커스는 또 있는, 어, 부분이 됩니다, 보면. 예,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어, 결국에는, 음, 이 그 경험. 이게 참 주식시장에서 항상 진짜 뭐 아무리 공부 많이 하고 하더라도 이 그 경험을 이렇게 그 경험을 배운다는 것 자체가 어 좀 어불성설입니다. 직접 경험을 해야 되거든요, 보면.
자, 경험이 가르쳐주는 대로 하다가 가끔 바보가 되는 경우가 있다. 하지만 경험이 지시하는 대로 따르지 않으면 어김없이 바보 되기 마련이다. 그러니까 경험에 대한 부분, 어, 주식은 에, 앙드레 코스톨라니가 한 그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게 경험이 좀 받쳐줘야 한다. 이런 어떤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 어떤 부분이 정말 어떤 맞는 얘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아, 그런 어떤 생각이 또, 어, 많이 드는, 어, 측면이 있네요. 그래서 자, 월봉에 대한 부분 주가의 하단선에서, 어, 수급에 대한 부분이 다시 들어올 수 있는, 아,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어, 주봉에 대한 부분 뭡니까? 음, 주봉에서 자, 보면, 어, 구십 주선, 음, 구십 주선에서, 어, 여기에서 이, 이 잠깐 좀 눌려주는 상황에서, 어, 재차, 어, 수급에 대한 부분이 아, 바짝 좀 당겨줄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모습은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 그래서 주가에 눌려주다가 시-, 에, 시세 상승, 누르다가 시세 상승, 요런 부분에서, 어, 볼린저 밴드, 어, 상단과 하단선에서 상단선에서, 어, 상단선에서 주가에서 눌려주다가, 어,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주가의 슈팅이 큼직하게 나올 수 있는, 아, 요런 어떤 모습은, 어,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아, 그런 어떤 감은 충분히 되겠다. 뭐 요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월봉에 대한 부분과, 음, 주봉에 대한 부분, 주봉에서 하단선에서, 어, 주봉에서 하단선에서, 아, 다시 한번 거래량 터져주면서, 어, 다시 한번 들어 올려줄 수 있는, 슈팅에 대한 부분 들어 올려줄 수 있는, 아, 그런 어떤 모습이 되겠고, 자, 일봉에 대한 부분 뭡니까? 자, 일봉에 대한 부분, 음, 자, 계속적으로 가격선을 잘 유지해주고 있죠. 보면 어, 외국인도 또 잡아줬네요. 보면 자, 일별 보면 외국계 프로그램 뭐 칠 점 칠사 뭐 이렇게 좀 잡아주는. 아, 기관 애들이 특히 이게 연금이 파는 건 연금, 아, 연금이 시, 아, 금융투자 좀 파는구나. 어, 이렇게 해서 근데, 아, 바닥권을 이렇게 좀 만들고 있습니다. 어, 결국에는 그 바닥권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어, 여기에서 반등 나올 때는 굉장히 세게 나와줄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감정은 충분히 됩니다. 월봉에 대한 부분과, 자, 주봉에서 볼린저 밴드, 어, 상단선에서, 어, 하단선에서, 아, 다시 한번 올려줄 수 있는, 그래서, 아, 전반적으로 뭐 시장 상황도, 어, 그렇게 뭐, 어, 나쁘지 않은 상황으로, 어, 이렇게 펼쳐지고 있는, 음, 그런 어떤 상황이 되기 때문에, 어, 다시 뭐 좋아지는, 어, 우리의 시장을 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월봉 한번 볼까요? 월봉, 오, 그래도 많이 낙폭이 좀 줄어들었네요. 어, 코스닥에 대한 부분 살펴보면, 야, 코스닥은 완전 출렁했다가, 어, 금방 이렇게 좀 회복하는, 아, 이런 어떤 긍정적인 모습이 아주 잘, 아, 진행되고 있는, 아, 그런 어떤 상황이 된다. 뭐 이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우리의 음, 셀트리온제약 어, 하단선에서 아, 다시 한번 큼직하게 주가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은 아, 충분히 보여줄 수 있겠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형들아 항상 파이팅 하세요. 자, 음, 아래 카페에서 좀 확인하시고요. 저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해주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